완성. 우리 꾸스 분양 가기 때문에 지금 건초 만들어 가지고 좀 줄 생각입니다. 여기는 이제 창질경이, 질경이, 민들레, 씀바귀, 그리고 접시꽃, 금계국 이렇게 등등 씻고 말린 후에 건초 만들어서 또 드리겠습니다. 건초 좀 담아드리고 잡초 있는 것 좀 드리고 안 꽉꽉 담았습니다. 이번에 그 서울에서 채집해온 잡초도 조금 말려서 넣었고요. 이렇게 마무리하면 준비 끝. 이게 아마 가장 실용적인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꾸스 집사님은 웬만한 건 다 준비를 다 해놓으셔가지고 뭐 물그릇도 여유 있고 밥그릇도 여유 있고 뭐 은신처도 너무 여유 있고 사육장도 크고 해가지고 이게 좀 유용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한 십 개월 키웠고요. <laughs> 제가 심으려다가 아무래도 이거 드리면 좀 사육장 꾸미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오실 때까지 잘 키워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려갈 아이가 미리 정해진 집사님들은 이렇게 달로록에서 자석 제작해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꾸스라고 한 세 달 전부터 미리 정해두셔가지고 제가 주문을 했는데 이번에는 귀엽죠? 하트? 한 이, 삼 개월 전부터 꾸스를 데려가시겠다고 <laughs> 정해놓고 오셔가지고 키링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용품은 좀 심플하게 <laughs> 일단 꾸미실 때 쓰라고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는 인조나무 이렇게 반들반들한 재질이고요. 이렇게 세 개랑 은신처 코코넛, 이거 거북이들이 은근 잘 써가지고 아마 유용하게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간에 그냥 데코용 다리인데 요 간격을 좀 높이면은 밑으로도 들어가고 위로도 잘 다닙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일광욕 갈 때 물 같은 거 담아서 다니기 좋아가지고 좀 가볍거든요. 그래서 여기 물 담아서 외출할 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먹이 구하기가 어려워서 일단은 제가 채집한 거랑 구매한 거 같이 섞어가지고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질경이 청아농장 거, 그리고 요건 창질경이 탄천에서 따온 거, 그리고 요건 접시꽃, 요거는 대구에서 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질경이 요런 거는 대구에서 제가 채집한 거고요. 뽕잎 조금이랑 그리고 달맞이 넣고 금계국이랑 쓴박이 좀 섞여 있긴 한데 여기 달맞이도 있네요. 섞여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골고루 해서 분리해가지고 아마 처음 보시는 잡초라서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따로따로 포장해서 챙겨드리겠습니다. 뽕잎, 금계국, 쓴박이, 민들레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 대충 그려놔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직접 한번 말씀드리고, 여기는 질경이, 이거는 메인으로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잘라서 먹이면 되는 선인장까지 완성. 아무튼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꾸스는 아침부터 또 <laughs> 밥그릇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근엄하죠? 지금 옆에 친구들은 밥 달라고 난리인데 좀 덤덤하게 가만히 있는 편입니다. <laughs> 우리 꿀이랑 꾸스 같이 있네요. 지금 아침 일곱 시 되기 조금 전이고, 앞에 있는 애가 꿀이, 뒤에 있는 애가 꾸스. 밥자리에서 또 졸고 있습니다. 밥 달라고. <laughs> 아, 귀여워. 꿀이랑 맨날 꼭 붙어 있네요. <laughs> 팬더 같다, 팬더. <laughs> 귀여워. 졸리지? 기다려. 지금 미지근한 물에 입욕 중인데 요 산을 조금 쌌습니다. 저기 끝에. 일단 물을 조금 갈아주고 한 십 분만 더 했다가 끝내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디데이입니다. 우리 꾸스 지금 목욕하고 있고요. 이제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물기를 좀 꼼꼼하게 닦아주시는 게 좋고요. <laughs> 이뻐.
몸무게는 사십일 그램. 어제 밥을 별로 안 먹어서 그런가. <laughs> 우리 애기들 밥 다 먹고 지금 등 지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꾸스 여기 맨 앞에서 지지고 있고 다 이제 배부른지 졸고 있어요. <laughs> 꾸스 지금 인기척에 쳐다봅니다. 그 감자들 다 녹아내리고 있고 꾸스 혼자 지금 또 앞으로 왔습니다. 꾸스 일로 와봐. <laughs> 어이구 이쁘라. 왕 해야지. 와. <laughs> 에이구 이뻐. 우리 꾸스 가서 잘 살아. 응? 꾸스야 잘 살아야 돼. 꾸스야 엄마랑 인사해. <laughs> 꾸꾸야 여기 꾸스. 꾸꾸 여기 꾸스 인사해. 애기야 애기. 인사해봐. <laughs> 응, 인사해. 응, 조심. <laughs> 얼굴 크기 봐. 자, 냄새 맡아봐. 응, 꾸스. 옆에는 꼬랑입니다. 자, 으자. 어부바. <laughs> 응. 잘 가라 했어? 잘 가 해. 안녕. 애기들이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응, 안녕. 꼬랑이랑 꾸스도 인사해. <laughs> 꼬랑아 동생. 친구들이랑 인사도. 따뜻하지 햇빛. 우리 꾸스 인형같이 있네. 응? 꾸스야 진짜 인형 같다. <laughs> 귀여워. 꾸스야 왜 이리 멍 때려? 응? 이야 진짜 이쁘다. <laughs> 신경도 안 쓴다 꾸꾸. <laughs> 인사 다 했지? 이제 못 봐.